제국시민 여러분, 황제입니다. 태풍에 날아가진 않으셨죠? 저는 무사합니다. 혹시 피해 있으신 분들 계시면 속히 복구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제가 지난달에 초신상이라고 업로드했던 디앨리스 이상의 초초초초초신상 가게입니다. 무려 이번주 월요일에 오픈한 고깃집인 세종시 나성동에 위치한 정숙성이라는 집입니다. 이 집은 서울대 입구 샤로수길에 일 호점이 있는데 일 호점이 있는 서울 관악구 인구수 사십팔만 명보다도 딸리는 세종시에 패기있게 이 호점을 냈어요. 여기는 칠월쯤 출근길에 지나가다가 간판만 몇 번 봤었는데요. 지난주에 뭐 막 가게 밖에 오픈한 티가 나는 것 같았어가지고 지난주에 직장분들이랑 무작정 찾아갔다가 이번주에 오픈한다는 저 엑스배너만 보고 직장분들한테 집단 린치만 당했습니다.
형님, 여기서 뒤질라요? 밖으로 뜰라?
그러고서 원래 오픈일인 월요일에 찾아가려다가 여차저차 해가지고 그 다음날인 이번주 화요일에 방문했습니다. 이 집 검색하시면 초초초 신상이라서 블로그 리뷰는 어제 올라온 거 딱 하나만 있고 그 외에는 뭐 약식 리뷰들만 몇 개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내비 치면 안 나옵니다. 검색창에 이 가게 입력하셔서 주소 찍고 가셔야 돼요. 주차는 저 건물 지하 주차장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직은 무료예요. 주차장에서 이 층으로 올라와서 가는 길 찍었습니다. 가게에서 길 안내 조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저 끝에 보이는 나무로 된 건물로 가셔야 되고 이 층으로 온 바람에 일 층으로 일단 내려갔습니다. 가게는 이 나무 건물 이 층에 있습니다. 길 찾을 때는 혼비백산했는데 들어갈 때는 저렇게 당당하게 들어갔습니다. 잠깐만 추억에 젖으세요. 가게는 뭐 별 설명 드릴 것도 없이 딱 보기만 해도 새로 오픈한 티가 팍팍 납니다. 저는 심지어 들어갔더니 새집 냄새까지 났었어요. 살다 살다 고깃집 들어갔는데 새집 냄새 났던 거는 처음이었습니다. 엄마들 빨리 동방박사랑 접신해서 맘카페 들어가서 아기 예수 탄생 말고 아기 놓고 고기 소주 먹을 수 있는 거 탄생했다고 전파하세요. 가게 내부 전경 전반적으로 보여드립니다. 이 집 고기는 뭐 다시마 숙성이라는 걸 한다네요. 그리고 가게가 진짜 넓고 바깥 view도 시원하니 좋습니다. 다만 전날 살짝 단점이 있었는데 가게 오픈 이 일차여서 그런지 직원분들이 조금 미숙한 티가 많이 났고
정말 일 좀 잘합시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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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이게 사장님인지 매니저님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분 말씀으로는 오픈 일 일차 이후 직원 몇 명이 도망을 가서 전날 인원 펑크가 좀 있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원래 고기를 구워주는 집인데 전날 저희는 저희가 구워 먹기도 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처음에 이 집 올 때 피가 철철 날 줄 알고 마음의 준비 단단히 했었는데 의외로 일반 고깃집 정도 금액대였어요. 저희가 네 명이 갔는데 대표 메뉴인 돈마호크 이 인에 꼬들살 이 인에 뼈 없는 생갈비 이 인 시켰습니다. 메뉴는 태블릿으로 주문하고요. 주문은 특별히 손 모델 출신분의 손으로 했는데 저기 저 아갈머리 사진이랑 삼십 대 남자들의 로망인 네티 사진은 손 주인분 얼굴이 빛반사로 비쳐서 가리려고 넣은 거예요. 황제가 편집 툴을 부르라는 걸 쓰는데 누가 제발 편집 기술 좀 알려주세요.
아따, 어째 그렇게 사람이 무식하고 한심한가.
기본찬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정갈하고요. 저는 기본찬보다 테이블이 세팅인 게 더 관심이었어요. 그리고 수저나 컵도 이게 놋인지 금인지 컨셉인 것 같았어요. 바깥 전경이 너무 그림 같아서 잠시 찍어서 보여드렸습니다. 맨 처음엔 점원분이 고기 올려주셨고요.
요거는 서비스로 나오는 김치찌개입니다. 점원분 저렇게 해주시고 인원 펑크 때문에 바로 다른 테이블 가셨고요. 요거는 꼬들살입니다. 찌개에 매콤 새콤 칼칼했습니다. 돈마호크 크기가 무슨 흉기예요. 사장님 이거 들고 도망간 직원 뚝배기 날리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구워지는 소리가 참 죽이네요. 꼬들살도 올렸습니다. 저 나중에 먹어보니까 꼬독꼬독했어요. 이 집이 초신상이라는 거는 저 가위의 모습에서 입증됩니다. 가위 세빙한 거 한번 보세요. 저 고깃집에서 저 정도 세빙 가위 본 적이 없습니다. 갑자기 손놀림이 빨라져 있는 거는 점원분이 달려와 주셔서입니다. 솜씨가 네이마르 개인기 같습니다. 위 사 달러 그림은 사 원쯤 가리느라고 넣었어요. 고기 완성됐습니다. 어, 편집돼서 없는데 저렇게 한 점 먹어보고 저도 모르게 우와 소리 나왔어요. 그리고 저기 소금 되게 짭니다. 조심하세요. 쌈도 싸서 먹어봤고요. 추가로 시킨 생갈비입니다. 제가 표현력이 없어가지고 뭘 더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데 하여튼 적어도 맛있었어요. 주문한 살얼음 물냉면입니다. 냉면 맛이 일반 시중 냉면들과는 좀 달랐어요. 면 식감도 짤깃이라기보다는 약간은 꼬독한 감이 있었고 국물 맛도 그냥 달기만 하진 않고 약간 생선 베이스인가 싶기도 했어요. 이것으로 초신상 고기 맛집 정숙성 리뷰 마쳤습니다. 저 혼자만 맛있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전날 같이 가신 분들 다 맛있었다고 하셨고요. 같이 가신 우리 부서 고든램지 직원분도 먹어보고 인정하신 집입니다. 저희가 오픈 이틀 차에 갔으니까 아마 지금쯤이면 직원도 충원하셨을 거고 서비스도 좋아졌을 겁니다. 전날 저희는 뭐 주문도 꼬이고 음식도 막 늦게 나오고 막 그랬는데 그걸 싹 다 커버친 게 고기 맛이었어요. 다음으로는 황제 채널 댓글창 분탕러에 대한 천벌입니다. 지난달에 제 경성 칼국수 영상에서 한번 천벌받고 온순해졌던 황제의 제국시민 한 명이 다시 광기가 도졌는지 막 저런 댓글을 올려요. 그래서 제가 박제했습니다.
이보시오, 이보시오.
완수이 완수이 저건 중국말로 아마 만세 만세일 거고 샤 저거는 무려 죽여라입니다. 그래놓고 뒤에 무슨 수습인지 뭔지 의미 있는 말 써놨는데 다 소용없어요. 나이 잡숴놓은 거 다 토하셨습니까?
지금부터 내가 벌을 줄 테니까 되게 받아.
좀 맞겠습니다. 네, 좀 맞았으니까 온순해지실 거라 믿고 많이 방문해주세요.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태풍 지나가고 모처럼 폭염이 아닌데 다들 시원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황제 태청하겠습니다.